자, 이거 며칠 걸렸나 볼까요? 하루, 이틀, 3일, 4일, 5, 6, 7, 8, 9, 10, 11, 12, 12일 만에 584%입니다. 자, 그러면 9개의 종목의 수익률을 총 합산을 해볼게요. 자, 토마토 시스템이 23%였고요. KCS가 42%, 파이버프로 40%, 참 엔지니어링 42%, 켐트로닉스 42%, 큐라티스 38%, DYD 81%, 오리엔트 바이오가 78%였고요. 마지막으로 오리엔트 정공 584%였습니다. 합치면 970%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기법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감사 인사를 먼저 좀 전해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해서 구독자 0명에서부터 지금 2600명이 되기까지 약 3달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편집하는 것도 몰라서 배워야 했고 어떻게 녹화하는지도 몰라서 막막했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조회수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구독자 수도 늘어나는 모습 보면서 점점 재미를 붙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오전부터 장 마감까지 매매를 하고 장 마감 이후부터 촬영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고 편집해서 올리는 게 귀찮기도 하고 힘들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힘이 되는 댓글들을 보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은 트레이너 분들도 힘을 주시고 또 이렇게 본인의 투자 방식을 되돌아보는 분들도 계시고요. 제 기법으로 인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는 감사의 댓글들도 보이는데요. 이런 댓글들을 볼 때 정말 뿌듯하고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기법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수식이 좀 짧은 거는 괜찮은데 좀 긴 거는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에게는 완벽하게 따라서 적거나 하시는 게 좀 불편하신 것 같더라고요. 수식에 오류가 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게 수식 알파벳이 틀렸거나 가로를 잘못 쳤거나 하는 이유가 100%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알려드리는 수식들은 모두 제 채널 게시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 들어오시면 여기 게시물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가 이제 앞으로 여기에 수식을 올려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려드렸죠. 이거를 이렇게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기만 하면 되시니까요. 수식에 오류가 날 걱정도 없고 구독자분들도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매매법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기법은 주식으로 손실을 너무 많이 보셨거나 현재 마이너스인 분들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기법입니다. 수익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까지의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인데요. 물론 이 기법은 당일 단타로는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격이 굉장히 좀 급하신 분들에게는 별로일 수가 있는데 단기나 중기 스윙으로 가져갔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자랑하는 세력 기준봉을 이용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 같이 타고 올라가는 그런 기법입니다. 자, 이 기법은 세력의 움직임의 기준이 되는 세력 기준봉을 찾아서 신호를 받아 진입하는 건데요. 이 기법은 최소 한 20%에서 200%, 300% 그 이상까지 노릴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세력의 기준봉을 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래량을 가지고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거래량은 아무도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죠. 거래량을 바탕으로 해서 이 세력 기준봉 이후에 물량 소화가 이루어졌을 때 주가는 반드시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매매법은 물량 소화가 완료되는 시점을 찾아내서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물량 소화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익 실현이고요. 두 번째는 손절 물량, 이 두 가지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럼 매수 조건은요. 세력 기준봉 이후에 방금 말씀드린 물량 소화가 끝났을 때 이때 진입하는 조건인데요. 물량 소화는 10개 캔들 안에 완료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초보자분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또 물량 소화가 끝나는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물량 소화가 끝났을 때 화살표가 뜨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화살표가 뜨면 종가에 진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실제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9개의 종목을 볼 거고요. 첫 번째 종목 KCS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거죠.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거고, 여기서 물량 소화가 다 됐을 때 화살표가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종가에 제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종가에 들어가서 대충 한 여기까지 간다고 쳤을 때 수익률은 41.77%입니다. 42%로 잡고요. 자, KCS 42% 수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자, 두 번째 종목 파이버프로도 보시면, 자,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신호가 발견되고 종가에 들어가서 대략 한 여기까지만 갔다고 했을 때, 자, 23%, 24%고요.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끌고 갔다, 스윙으로 가져갔다고 했을 때 여기까지 간다고 하면, 자, 40%입니다. 자, 그러면 파이버프로 40% 잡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참 엔지니어링 보시면, 자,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거고요. 신호가 발견되고 나서 종가에 진입을 해서, 자, 여기까지 갔을 때 수익률은 42%입니다. 자, 며칠 차이 안 나죠. 자, 이틀 만에 42%였고요. 참 엔지니어링은 42%. 자, 그 다음 종목은 캠트로닉스. 캠트로닉스도 자, 여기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기준봉이 되고요. 자, 종가에 들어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종가에 들어가서 다다음 날 만약에 팔았다고 했을 때 15.81%, 16%, 여기서 조금 더 스윙으로 가져간다 했을 때 여기까지 간다고 하면, 자, 42.51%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스윙 관점으로 보는 거니까 42%.
켐트로닉스 42%. 자, 그 다음 종목 큐라티스고요. 자, 여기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기준봉이 되는 거고 신호가 나오고 나서 뭐 그 다음 날에 바로 매도했다고 했을 때 다음 날에 바로 30.33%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스윙으로 가져가면 자, 여기까지 갔다고 했을 때 37.80%, 38%죠. 자, 그러면 큐라티스 38%. 자, 그 다음 종목 DYD 종목이고요. 자, 여기 신호 나오고 나서 종가에 진입을 해서 대략 한 여기까지 가져갔다고 하면 81.12%입니다. 자, 근데 이것도 조금 더 스윙으로 가져간다고 했을 때 종가에 진입을 해서 자, 여기까지 끌고 갔다. 그러면 224%죠. 자, 근데 요거는 짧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져갔다고 했을 때 볼게요. 그럼 81%. 자, DYD는 81%. 그 다음 종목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바이오도 여기서 신호 잡히고 나서 종가에 진입을 해서 대략 뭐 여기까지 갔다고 치면 자, 35.78%, 36%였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더 가져갔다고 치면 78.73%입니다. 며칠 안 걸렸죠. 자, 그러면 오리엔트바이오 78%. 자, 그 다음 종목은 오리엔트 정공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신호 종가에 진입을 해서 자, 며칠 안 걸렸기 때문에 대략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 몇 프로죠? 584%입니다. 자, 이거 며칠 걸렸나 볼까요? 하루, 이틀, 3일, 4일, 5, 6, 7, 8, 9, 10, 11, 12, 12일 만에 584%입니다. 자, 이거는 보시면 쭉 이렇게 횡보하면서 매집을 하다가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84%. 자, 그러면 오리엔트 정공 584%. 자, 마지막으로 토마토 시스템 이것도 보시면 첫 번째 신호부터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 23.24%. 자, 보시면 신호가 발견되고 하루, 이틀, 3일, 4일 만에 23.24%였습니다. 자, 그러면 토마토 시스템 23%. 자, 이렇게 해서 딱 9개의 종목을 봤습니다. 자, 그러면 9개의 종목의 수익률을 총 합산을 해볼게요. 자, 토마토 시스템이 23%였고요. KCS가 42%, 파이버프로 40%, 참 엔지니어링 42%, 켐트로닉스 42%, 큐라티스 38%, DYD 81%, 오리엔트 바이오가 78%였고요. 마지막으로 오리엔트 정공 584%였습니다. 합치면 970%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죠. 자, 물론 970%라는 수익률을 우리가 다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반만 970%의 반만 우리가 챙겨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약 485%, 또 여기서 485%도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 반만 가져간다고 쳐도 242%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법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조건에 맞는 종목만 찾아내면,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량 소화 이후에 신호가 뜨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화살표 신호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12,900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화살표 신호 알려드릴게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수식 관리자 들어가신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신호는 오늘 좀 길기 때문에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 색상은 검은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를 아까 저희가 배수와 캔들수가 있었죠. 요거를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 그리고 어차피 오늘부터 제가 이 수식은 게시물에 적어 놓을 거기 때문에 굳이 캡처하지 않으셔도 제 게시물 확인하셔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을 해봤는데 해당 조건에 충족하지 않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이 딱히 없으신 분들이나 또 이 조건에 해당하는 새로운 종목을 찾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뭐 사실 하나하나 이 종목에 대입해서 보는 것도 일반인 분들에게는 쉽지 않을 수가 있고 조건에 맞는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신호가 나온 종목을 찾았다고 해도 가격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높게 형성이 이미 돼 있어서 진입하기 어려운 지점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검색식이죠. 검색식. 초보자분들도 조건 검색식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신호가 잡힌 종목들을 뽑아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기법으로 수익 내는 연습을 좀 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 종목에 하나하나 대입하기 힘들다거나 관심 종목들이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거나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검색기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는데요. 요새 이렇게 응원의 댓글들 보면은 참 힘이 나고 또 이렇게 제 기법으로 인해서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많아서 기분도 좋은데 구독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말씀드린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 눌러주시면 전자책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다고 전해드렸었는데, 이 전자책 안에 오늘 기법에 사용할 검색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유용한 검색기들 이 전자책 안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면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구독 꾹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죠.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해서 전자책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